좋아, 오늘이군. 드디어 모험의 첫날이다. 몸이 너무 가벼운걸? 그럴만도 하지. 지금의 나는 아무것도 없는 거지 트레이너. 그나저나 가티브는 어디 갔지? 어? 분명히 아까 TV 보고 있었는데? 아니, 이 녀석 또 어디 간 거야? 어? 오 박사님 나와 계셨네요. 포켓몬 미션 생존기 시즌 구의 모험을 시작하는 날인가? 네, 맞아요. 그럴 줄 알고 모험에 필요한 기본 아이템과 자네와 함께하게 될 스타팅 포켓몬을 옆에 준비해두었다네. 어? 그러고 보니 저기에 몬스터볼이랑 상자가 하나 있네요. 이번 모험은 이곳저곳 많이 돌아다닌다고 했지? 네, 맞습니다. 이번 미션 생존기 시즌 구의 테마는 모험입니다. 박사님 기지에서 미션을 받는 게 아니라 제가 이곳저곳 새로운 biome으로 이동을 해서 포켓몬들도 구경하고 잡아보지 못했던 포켓몬도 잡고요. 역시 또 전설의 포켓몬을 모두 다 포획해야겠죠. 그나저나 오박사님, 가티브 본 적 있으세요? 이 녀석 사라졌어요. 가티브군은 나와 함께 이곳에 남기로 했다네. 자세한 건 가티브에게 들어보시게나. 아니, 그게 무슨 말이지? 어? 저기 뭐야? 은희? 야, 가티브! 여기 왜 숨어 있었냐?
숨바꼭질.
아이, 뭐야. 찾았으니까 이제 또 술래 네가 해.
Nope, nope.
아니, 근데 잠깐만. 너 오박사님 기지에 남는다고? 아니, 그럼 나와의 모험은 어떻게 되는 거냐고?
넌 혼자 가.
에? 아니, 너 뭐 하려고 그러면은?
나는 포켓몬 조련사가 될 거야.
포켓몬 조련사? 아니, 무슨 또 뚱딴지 같은 소리야?
미래에 너가 포켓몬을 맡기면 내 포켓몬으로 잘 쓸게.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너는 어차피 포획하고 피씨에 버리잖아.
정곡을 찌르는군. 하지만 이번 시즌은 그렇지 않다고. 한 마리 한 마리 소중하게 사용할 거야. 아마도?
아닐 듯.
아이, 응원이나 해!
힘내라.
응원하는 거야, 놀리는 거야. 뭐 아무튼 가티브, 너의 꿈을 이루길 바랄게.
가기 전에 일하니까.
응.
좋아요 천 개 달성 가자.
좋아요 천 개? 아, 요즘 계약하느라 바빠서 우리 구독자분들 좋아요 누르는 거 깜빡한단 말이야.
설마 일화인데 안 눌러주겠어.
아이, 국어라면 더 안 좋아한다고. 어, 뭐야? 이건 이상한 사탕?
선물임.
가티브! 이야, 일 화부터 이상한 사탕이라니 좀처럼 볼 수 없는 아이템이지. 좋아, 잘 쓸게.
배웅해줄게. 이제 가.
아이, 좀만 기다려. 나 아직 기본 아이템이랑 스타팅 포켓몬 안 받았단 말이야. 우선 상자부터. 오, 내 가방이랑 학습장치, 포켓폰, 몬스터볼, 풀 회복약, 이상한 사탕. 일 회차 치고는 기본 아이템이 아주 후한데요? 가방 장착! 좋았어. 모험 준비 완료! 가자, 가티브! 이번 모험도 아주 기대된다구.
가기 전에 배틀 한번 하자.
어, 맞다. 아, 나 까먹고. 아, 스타팅 포켓몬 안 받았어.
오! 구세대 스타팅 포켓몬 뜨악어?
바보.
아니 뭐 스타팅 포켓몬 까먹을 수도 있지. 그리고 이거 봐라. 너 뜨악어 받았지롱. 뭐야? 아니 잠깐만, 저건 시즌 팔의 나의 사자몽?
너를 짓밟아주마.
아니 그것보다 가티브, 너가 왜 사자몽을 갖고 있는 거지?
내 건데 나는 조련사잖아.
아니 이건 조련사가 아니라 포켓몬 강탈자잖아. 아!
강해져서 돌아와라.
아! 킹받아. 아유, 화나 죽겠네. 부들부들. 첫 번째 배틀부터 하필이면 가티브한테 패배하다니. 그것도 내가 사용하던 포켓몬한테 말이야. 일단 치료부터 시키고. 여기도 트레이닝 장소네? 배틀장인가? 으악! 또 나에게 시비를 걸잖아. 우와, 나의 무서움을 보여주지. 째려보기! 안녕히 계세요. 에이? 사람도 없겠다. 이 마을 약탈이나 하고 도망쳐야겠다. 오, 좋은 아이템들이 많이 있네. 먹을 건 필요 없어. 나에게 필요한 거는 포켓몬 아이템뿐이라고. 좋아, 다 훔쳤다. 우후, 이 엄청난 아이템들 좀 보십시오. 이런, 박사님 기지에서 미션 책자 가져오는 걸 깜빡하다니. 좋아, 그럼 오늘 일 회차 미션 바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미션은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고 댓글창에 달아주시면 되는 거 아시죠? 포켓몬 미션생존기 시즌 구 일 회차 미션 지령서. 포켓몬을 포획하고 최소 삼 회 이상 진화시키기, 성공시 보상, 마스터학습 장치, 실패 시 벌칙, 포켓몬 삼 회 더 진화시키기? 이번 미션 생존기 설마 벌칙이 추가된 건가? 와, 이러면은 미션을 그냥 실패하는 게 아니라 실패할 때마다 뭔가를 해야 되는 거잖아. 아, 벌써부터 댓글창이 두려워진다. 자, 그럼 여기 준비되어 있는 배를 타고 다른 섬으로 한번 이동해보도록 하죠. 이곳 오박사님 마을은 가끔 가다가 들러서 가티브 얼굴도 좀 볼 겸 임시 거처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Let's go! 좋아, 드디어 도착이다! 자, 여기가 바로 타이가라는 지형입니다. 여기서는 저의 뜨악어가 활약을 할 수 있겠는데요? 왜냐면은 여기에 벌레 타입이 많이 있거든요. 자, 일단 첫 번째 희생양, 아니 아니 희생양이 아니지. 첫 번째 배틀 뿔충이! 바로 불꽃세례 뚜시! 뭐야, 레벨업 속도 실화냐? 경험치가 지금 한 삼분의 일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자, 다음 상대 누구냐? 이건 암멍이? 우와, 진짜 오랜만에 본다. 루가루암이 되는 녀석이죠. 자, 일단 상성은 안 좋은데 암멍이는 잡아가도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아까 얻었던 퀵볼! 그렇지! 한 번에 포획 성공! 암멍이 앞으로 모험 잘 부탁한다고! 자, 일단 암멍이한테 학습장치 줄게요. 자, 밑에 레벨 육짜리 실쿤이라는 포켓몬이 있네. 바로 불꽃세례. 뭐야, 레벨 십짜리 바다그다? 아, 좀 강해 보이는데?
오! 내 뜨악어가 더 강하잖아? 뚜우씨! 나이스! 악타입 공격 물기? 뭐야 이 썩은 계란같이 생긴 녀석은. 좋아, 내가 상대해주마. 이 녀석도 불꽃타입에 약하네요. 빠세이! 오, 진짜로 달걀을 주네?
어?
오! 뭐야? 자, 바로 퀵볼.
싫어.
역시 스타팅 포켓몬이라 포획률이 낮구만. 우선 피를 좀 떨어뜨려 놓죠. 됐다! 자, 여기서 프리미어볼.
Nope, nope.
새로운 불꽃 공격을 배웠고요. 그리고 이제 곧 뜨악어가 진화를 합니다. 나이스! 뜨악어의 모습이 좋아 좋아. 악뜨거를 볼 수 있겠군. 에? 뭐야 이거? 야, 너 뭐냐? 아니 어째서 뜨악어가 푸린이 된 거지? 잠깐만, 이거 뭔가 불안한데? 미션 책자에 이쪽이 생겼잖아. 참고로 랜덤 진화입니다. 아! 그래서 뜨악어는 푸린이 된 거냐고? 게다가 푸린은 진화하려면은 달의 돌이라는 게 필요하네요. 사실상 진화가 불가능합니다. 좋아, 그렇다면은 다음 아차모! 와, 이렇게 진화했는데 전설의 포켓몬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뭐야 이번에는 대여르? 대여르 정도면은 쓸만할지도? 안멍이는 이십오 레벨에 진화하니까 오늘은 진화 못할 것 같습니다. 우선 지금 두 번째 진화를 했으니까 미션의 내용대로면은 이제 일 회만 진화시키면은 미션 성공! 뭐야, 오케이징이 보스? 좋아, 한번 붙어보자. 오, 좋아. 자, 푸린 기술이 뭐가 있냐. 돌림 노래. 그렇지, 노래 불러줘야죠. 빠세이! 드디어 바위 공격을 배웁니다. 우와, 조금 전에 잡았던 오케이징 보스가 이상한 사탕도 줬고 물의 돌도 줬습니다. 이야, 이러면은 물의 돌로 진화하는 포켓몬 잡아도 되겠는데? 이건 또 뭐야? 아니, 겁나 웃기게 뛰어다니네? 궁금한 건 못 참지. 이 녀석도 잡겠습니다. 오! 독가루를 쓴다고? 잠깐만, 이 들눈애라는 녀석 같이 가야겠는데? 아! 자, 이렇게 된 이상 안먹이를 전용으로 키우겠습니다. 오! 파치리스다. 자, 이 녀석도 꽤 쓸만하죠? 자, 이쯤에서 하이퍼볼. 나이스! 일 회차 만에 벌써부터 포켓몬이 네 마리라니. 이거 시즌 구 시작부터 느낌이 좋은데요? 우와, 이거 뭐야? 핑크 색깔 뿔충이? 자, 희귀 포켓몬까지 발견했죠? 자, 근데 뿔충이는 진화를 하는 포켓몬이죠? 근데 레벨 칠이잖아. 왜 진화 못했니? 자, 하지만 내가 도와주도록 하지. 빠세이! 뿔충이의 모습이? 뿔충아, 너 전설 될 수 있잖아! 뿔충이는 전지충이로 진화했습니다. 아니 잠깐만, 벌레는 벌레다 이거야? 아니 전지충이는 또 천둥의 돌로 진화하네요. 아니 무슨 돌들이 나한테 원수를 졌나? 빠세이!
휴! 드디어 달성했다. 자, 암멍이 레벨 이십일 레벨 됐고요. 가티브와 오박사님이 준 이상한 사탕, 그리고 제가 잡은 보스가 준 이상한 사탕, 이들의 염원을 모아서 암멍이를 진화시키도록 하죠. 자, 암석봉인 배운다. 하지만 너는 곧 암멍이가 아니게 되겠지. 잠깐만, 이거 암멍이가 말이야, 어? 비슷하게 생긴 자시안으로 진화해도 되겠는데? 자시안 가자! 어라? 암멍이의 모습이? 제발 축하합니다. 암멍이는 자시안으로 진화했습니다. 에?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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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벌차이! 이게 뭐야? 에휴, 결국에는 오늘 포획한 포켓몬은 대여르, 벌차이, 프린, 파치리스, 전지충이가 되겠군요. 미션 성공 보상이 마스터스 장치였으니까 우선 보상 받아주고요. 이거를 우클릭하면은 모든 포켓몬이 경험치를 나눠 먹을 수 있죠. 야, 이거 오늘 벌칙 포켓몬 삼 회 더 진화시키기 걸렸으면은 진짜 오래 걸렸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포켓몬 미션생존기 시즌 구 첫 번째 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모험은 이런 식으로 여러 지형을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에게 미션을 받고 성공과 실패에 따른 보상, 벌칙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재미난 미션 많이 많이 기다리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사빠!